예.
두 분요?
예.
다 갈래다가 해주신다고요?
예. 예. 한번 가보시겠어요? 아니면 아니, 되게 여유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 보이잖아요. 한번 가보세요. 아, 퇴사하셔야 돼요.
<laughs>
다가올 때 기분이 좀 어땠나요? 보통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아, 그냥 심심해가지고 저도.
아, 그래요?
네,
아, 그분한테 이제 타로를 봐주셨는데 기존에 유료 타로도 몇 번 보셨나요?
네네.
그거랑 좀 달랐나요? 아니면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아, 어떤 게,
보통 이제 한두 장 뽑는데 한 장씩
아, 그리고 좀 잘 맞으셨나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저분이 좀 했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거나 이런 거 있으셨나요?
아니, 뭐 지금 남자친구한테 기대가 별로 없는 것 같다고?
네네네네. 아, 그 말이 좀 잘 맞으셨어요?
네. 전 남자친구 못 잊고 있다고?
아, 그쵸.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셔서. 네. 그리고 이제 저분이 무료를 한번 봐드리고 유료를 제안 한번 해주셨잖아요.
네네. 유료로 안 하고 그냥,
네네네네. 그랬을 때 혹시 거절하신 이유가 이제 뭐 신뢰성이 없거나 아니면은 굳이 내가 유료 볼 만큼 급하지 않거나.
사실 타로를 엄청 믿는 편은 아니고 재미로 보는 편이어서, 네.
그냥 즐겁게. 근데 내가 굳이 돈 내고 볼 필요까지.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맞아요. 저희도 연습하는 거라 그냥 서로 공부하고 이러면서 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이글루님이 처음에 정말 카페까지 들어가셔서 정말 좋은 내담자님 만나 잘 앉았는데 돈을 못 벌었어요. 사실 저 같으면은 저 정도 시간, 저 정도의 내담자의 반응이면은 3만 원에서 5만 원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못 하셨어요. 그 이유는 뭐냐? 첫 번째로는 그 내담자의 궁금증을 너무 못 끌어냈어요. 그냥 정말 해석하려고만 했고 거기에 대해서 궁금증이 뒤에 추가가 있었을 텐데 그거를 질문을 추가 받는 연습을 너무 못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디랭귀지인데 첫 번째 들어갔을 때부터 이 내담자가 조금 불편해하는 자세로 계속 바디랭귀지가 있다가 추후에 자리에 앉았는데 이 부분이 제가 봤을 때 너무 아쉬워요. 그 내담자의 적극적인 반응이 있었을 때 바로 자리에 앉고 그 다음에 궁금증을 계속 끌어냈으면 충분히 3만 원 이상 받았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직당백 타로 강의 1강부터 계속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 강의 들으셨을 때는 다 고개를 끄덕이셨던 부분이에요. 근데 막상 현장에 가니까 이제 머리가 정지가 되는데 이때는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매일 생활에서 내가 이 친구, 이 동료, 이 지인들한테 돈을 받아야 된다 라는 그런 강력한 마음으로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타로를 보는 이유는 타로 리딩을 잘하기가 아니에요. 직당백 타로 강의 목적은 돈을 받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정정당당하게 그리고 당연하게 돈을 받을 수 있는지 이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타로 마스터분들 또는 직당백 타로 배우셨던 분들은 이 부분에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신 저는 제가 바꿔드릴게요. 왜 좀 저분한테 돈을 좀 주셨는지 이제 저희도 저분한테 피드백을 드려야 돼서 저분 직접 못 물어보니까 제가 와서 한 번씩 여쭤보거든요.
아, 아니 그냥 돈을 주기로 하고 갔으니까.
네. 근데 기존에 타로를 몇 번 보셨나요? 다른 데서?
아, 타로를 처음 봤는데,
타로 처음 보신 거예요? 그걸 많이 하신다고 그러시네요.
타로를 처음 봤는데, 제가 그리스 신화 같은 데는 관심이 많아갖고, 신화를 읽다가, 신화의 상징성도 좀 이해하고 싶어갖고, 찾아보니까 타로가 그 신화를 많이 인용해서, 쓰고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대로 차용해서 씁니다.
그래서, 타로가 그런 거구나.
저분이 이제 뭐 물어보시고 답을 이제 물어보셨을 거잖아요. 관련 답변도 저분이 해주셨을 거고. 그랬을 때 좀 잘 맞으셨나요?
아, 사실 잘 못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림에 대한 설명이라든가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뜻으로.
상징성이 나타내는 의미가 무엇이며 이것은 어떤 어떤 의미가 갖고 있는데 모든 의미들이 이중성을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게 이런 면은 좋은 면이지만 반대로 이런 면이 있을 때는 이런 면은 조심해야 되고 이런 걸 다 있는데 아무것도 설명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다만 네, 인상이 좋으시고 <laughs> 예, 네, 하여튼 열심히 하시는 분이세요.
네. 네. 용기가 가상해서. 아, 감사합니다.
그냥 네.
혹시 마지막으로 저분이 좀 발전을 저분도 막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시고 정말 열심히 하시고 저분이 좀 발전되려면 어떻게 좀 해야 될까요?
모든 사람이 찾아올 때는 자기의 어떤 부족한 점을 자기가 찾으려고 애쓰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걸 객관적으로 봐줄 사람이 필요해서.
네네. 그리고 그걸 또 명확하게 내가 바라보지 못한 만큼 뚜렷하게 보이는 어떤 것들을 좀 확대해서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누군가의 도움이 있는 거니까 그런 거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처음으로 소피님이 수익을 내셨습니다. 정말 아무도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타로 카드를 보고 비용을 받았는데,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어떤 좋은 내담자를 만났음에도 결과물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아쉬웠어요. 그 이유는 뭐냐? 이제 전문성이 조금 부족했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이런 카드가 나왔어요. 이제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 소피님 같은 경우에 아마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설명하고 끝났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저 같은 경우 이런 카드가 나왔을 경우에는 이 내담자의 상태를 보고 이 카드에 나온 어떤 그 인물의 표정, 그리고 옷을 입은 상태, 그리고 그 카드 앞에 있는 남자들의 복장, 그리고 이 내부의 스토리를 제가 강의 시간에 충분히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거를 내담자 앞에 딱 가니까 말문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 카드를 보고 하루에 한 장씩만이라도 계속 이 스토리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담자 앞에 갔을 때 절대 떨리지 않고 스토리가 길어지면 길어지지 짧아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명심하면은 앞으로 비용이나 본인 수익에 있어서 굉장히 큰 발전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This is Sparta!
네, 오드리님이 아직까지 수입을 못 얻었어요. 제가 영상을 보면서 너무 아쉬웠는데, 제가 만약에 오드리님 옆에 있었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코칭했을 겁니다. 오드리님 사표 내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사표 내실 거면은 이런 거절은 항상 있어요. 어떤 고객을 만나든. 그래서 처음부터 다가가는 자체부터 거절을 생각하고 다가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거절을 하는 말을 꺼냈다. 그럼 나는 거기에 대해서 또 대응할 말을 두세 가지 레파토리를 가지고 있었어야 돼요. 그래서 레파토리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연습해 가면서 레파토리를 내 걸로 만들고 거절을 거절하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은 정말 좋은 결과 나올 겁니다. 사실 이 부분도 제가 그 강의 때 1강부터 항상 이야기를 하거든요. 타로 마스터는 을의 위치가 아니다. 그 스트리트 타로를 가도 갑의 위치다. 그래서 이거를 타로 강의 때도 항상 연습을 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연습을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평소에 아마 직장생활 하시다 보니까 또는 주변 지인분들하고 그냥 서로 친구 관계, 동등한 관계나 아니면 갑 을의 관계에서 을 쪽에서 많이 생활하시다 보니까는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타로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 또는 사표를 내기 위해서는 갑의 마인드로, 네가 거절하면은 나도 거절한다 라는 마인드로 가면 좋겠습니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